내 영혼의 고향 이귀훈. 밤이면 새하얀 하늘을 바라본다. 누리의 현란한 불빛 속에서 억만년 한결같이 반짝이는 별들이 고향의 그리움으로 다가온다. 하많은 별 중에 동녘 드높은 하늘 유난히 반짝이는 별빛에 눈이 머물면 내 가슴은 더욱 아득한 곳 그대 찾는 그리움이다. 저 많고 많은 별 중에서 이승으로 내려온 내 영혼이 중생의 옷으로 존재하게 하였음을. 뜨겁게 미워할 때 아름답게 피는 꽃, 한 송이 정서의 실마리에 진하게 피워 그대에게 소중하게 전하고 영원히 잠들 내 영혼의 고향 별빛 속으로 돌아가리라.